말랑카우군요.
아, 말랑카우예요, 말랑카우. 아, 이거 못 보던 맛이더라고요.
음.
어, 마트 갔는데 장 보는데 어, 이게 딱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말랑카우는 우유 맛밖에 못 봤는데 빠삐꼬랑 이게 됐나 보더라고요.
네.
그래가지고 어, 너무 맛있겠다 하고 사왔어요. <laughs> 신기하기도 하고 요새는 신상품 사서 먹는 재미가 조금 쏠쏠해요.
<laughs> 맞아요.
음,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래, 뭐.
어. 그래서 또 저희 집 앞에는 진로마트라고 좀 약간 좀 다른 마트보다는 좀 저렴하게 파는 마트가 있어요. 거기서 샀는데 좀 많이 싸게 샀어요. 다른 데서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하다가 좀 싸게 샀어요.
그래.
음, 한번 뜯어볼게요. 음, 양이 의외로 많이 들은 것 같아. 어머, <gasps> 봉투도 너무 귀엽다. 한번.
가만히 있어봐. 아이고. 아,
어, 포장지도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말랑말랑이래. 음, 당 떨어졌는데 잘 됐네. 한번 먹어볼까? 음,
진짜 맛이 나?
음.
빠삐코?
빠삐코가 어떤 맛이지?
<laughs> 뭐야, 그걸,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.
<laughs> 아이스크림 잘 안 먹으니까.
그러게.
음, 그냥 초코 맛이에요.
맛있어?
음, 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다.
음.
음, 음, 맛있네. 약간, 음, 어, 빠삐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초코 쭈쭈한 맛. 음, 맛있네.
<laughs> 어, 그거 먹어.
음, 음, 일반 오리지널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요.
오,
음, 맛있어.
그래요.
쫀득쫀득하니 맛있네.
맛있게 먹어.
음, 음, 맛있다.
말랑카우 맛있지 뭐.
한번 사드셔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맛있어요.
맛있게 먹어요.
음, 안녕.
음.